안녕하세요. 저 하이투자증권에서 인터넷 게임 분석 담당하는 윤예지입니다. 오늘 제가 그 인일 리포트 멀티모달AI 시대의 서브컬처라는 자료 작성해서 해당 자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림 보면서 설명드리면은 그림 21번 보시면은 이게 이미지 생성 AI 대표적인 서비스 세 서비스에 똑같은 지시어를 넣어서 이미지를 뽑아본 예시인데요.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이제 2D 이미지는 거의 완성 단계에 왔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실제 사용하는 용례를 보시면은 그림 28번 보시면은 요게 이제 웹툰 업체들이 실제로 사용하는 거를 제가 재구성한 건데, 왼쪽 칼럼에 있는 게 Stable Diffusion이라는 모델의 OpenPose라는 그 가장 대표적인 기능을 제가 이미지로 뽑아온 건데, 저렇게 짝대기로 사람 포즈를 정하고 그리고 그 위에 어떤 그림을 그릴지 지시어를 주면은 그 그림에 맞게 저 포즈에 들어맞는 그림을 그려줍니다. 근데 오른쪽에 보시면 이게 실제 웹툰 작가들의 작업 과정인데, 저렇게 본인이 콘티를 짜고 그 콘티대로 포즈를 취하고 그 포즈를 사진을 찍어서 이제 자기 작업하는 프로그램 위에 얹어 놓은 다음에 위에 그림을 그리는 형태로 진행이 됩니다. 만약에 OpenPose를 자기 그림 화풍을 학습시킨 모델을 통해서 쓰면은 모든 과정을 생략하고 어색한 부분을 포토샵으로 에디팅하는 정도의 기능만 쓰시면은 되게 그 작업 시간을 줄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웹툰 업계에서도 이런 방향으로 많이 쓰고 있을 걸로 추정하고, 그 옆에 그림 39번 보시면은 요게 이제 김형태라는 게임 일러스트레이터의 작품인데, 요 사람이 그 밑에 달아놓은 걸 보면은 Stable Diffusion이랑 self-learning 모델이랑 그다음에 포토샵 에디팅을 통해서 그림을 만들었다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요렇게 이제 이 사람은 모델을 자기 그림을 넣어서 직접 학습을 시킨 거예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웹툰 업계나 게임 업계에서 이런 2D 이미지 생성 AI 서비스는 지금 사용을 하고 있다고 봐주시면 됩니다. 그림 16번 보시면 되는데, 요게 이제 생성형 AI 서비스 중에서 월간 방문자 수 기준으로 top 50을 꼽은 건데, 보시면은 1위는 당연히 챗GPT고요. 2위가 이제 캐릭터 AI라는 조금 낯설 수 있는 서비스인데, 이 서비스가 뭐냐면은 사용자들이 직접 AI 챗봇을 디자인해서 올려놓으면은 이게 뭐 정보를 물어보는 그런 형태의 챗봇도 있지만은 친구처럼 이제 장난도 칠 수 있는 그런 교류하는 서비스고, 요 캐릭터 AI 서비스가 MAU가 한 400만 명 정도 됩니다. 그래서 이제 사용자 그림 18번 보시면은 챗GPT랑 캐릭터 AI랑은 사용하는 양태가 되게 달라요. 그래서 챗GPT 같은 경우는 웹 기반으로 많이 쓰고 캐릭터 AI 같은 경우는 모바일로 압도적으로 많이 쓰고 모바일 보시면 35번 이상 하루에 들어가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진짜 친구랑 카톡하는 것처럼 캐릭터 AI 챗봇이랑 대화하는 거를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사용자 지표 같은 경우도 챗GPT는 올 중반 정도까지 피크를 찍고 내려온 반면 캐릭터 AI 같은 경우는 계속 추세적으로 우상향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마지막으로 차트 하나 보시면은 그림 48번 보시면은 이게 이제 주요 AI 서비스의 사용 연령 분포도인데 캐릭터 AI 같은 경우는 18에서 24세 젊은 사용자 수가 거의 비중이 60% 가까이 되는데 뭐 바드나 챗GPT 같은 경우는 그 비중이 30% 미만이다. 해서 어린 친구들일수록 이런 companion AI라고 하는 AI를 친구처럼 사용하는 서비스에 익숙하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제를 봤을 때 AI를 친구처럼 생각하고 대화하는 게 어색하지 않은 시대가 올 거라고 생각하고 요걸 이제 투자 아이디어로 연결해서 생각해 보면은 사람들이 나중에 좋아하는 캐릭터, 뭐 포켓몬이 될 수도 있고 이제 뭐 서브컬쳐 캐릭터가 될 수도 있는데 이런 캐릭터는 나중에 AI랑 결합해서 AI 챗봇을 공식 사이트에 월정액으로 판매한다든가 좀 이렇게 다양한 수익화 모델이 AI랑 결합하면 가능할 걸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는 우리가 텍스트를 이용해서만 AI를 써왔었는데 멀티모달AI는 다양한 데이터를 인풋, 아웃풋을 삼을 수 있다는 말인데 쉽게 말해서 다양한 데이터를 통해서 AI를 소통할 수 있다는 말이라고 이해해 주시면 됩니다. 가령 이제 지금까지는 텍스트였다면은 다음부터는 이미지, 비디오 같은 매체도 인풋으로 삼을 수 있고 아웃풋으로도 비디오, 이미지 등 다양한 매체를 통해서 AI랑 소통할 수 있다는 거고, 한 줄로 설명하자면은 AI와의 대화가 실제 인간하고 비슷해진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림을 보면 설명드리면은 이제 그림 68번, 69번이 이제 이렇게 AI의 얼굴 사진을 업로드하면은 AI가 그 얼굴이 그 사람이 어떤 감정을 지금 느끼고 있는지 되게 그럴싸하게 해석을 해줍니다. 그래서 뭐 이 사람은 그림 68번 사람은 지금 약간 화가 난 것 같기도 하고 고민을 하고 있는 것 같다 이렇게 얘기하고, 그림 69번은 이 남자아이는 좀 고뇌하고 있는 것 같다 이렇게 챗GPT가 얘기해 주는 거고, 그림 70번이랑 71번 보시면은 이렇게 약간 아름다운 풍경 사진을 넣으면은 이 풍경을 보면은 뭐 가슴이 웅장해진다 뭐 이런 말을 할 수도 있는 거고, 그림 71번 보시면은 이렇게 건물 사진 두 개를 넣으면은 이 둘 중에 어떤 건물이 더 아름답다 뭐 이런 표현도 챗GPT가 이제 할 수 있게 된 거예요.
그래서 가령 저랑 캐릭터 AI랑 화상통화를 한다고 가정하면은 그 캐릭터가 제 얼굴을 보고 아, 뭔가 기분이 안 좋아 보이는데 무슨 일 있냐 이런 식의 대화도 가능해지고 AI 서비스를 사용하는 게 인간하고 소통하는 거랑 점점 비슷해진다라고 받아들이시면 됩니다. 우리나라에서 관련주를 찾는다면은 일단 당연히 네이버를 최선호주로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네이버가 우리나라에서 몇 안 되는 large language model이라는 대규모 언어 모델을 보유하고 있는 기업이기도 하고, 그리고 commerce나 웹툰 같은 다양한 서비스들을 가지고 AI랑 결합할 수 있는 다수의 서비스를 이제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국에서 AI 관련주를 찾는다면은 저는 네이버가 가장 먼저 생각이 나고, 그리고 이제 네이버의 대규모 언어 모델도 최근에는 이미지도 업로드할 수 있어서 제가 말씀드리는 멀티모달 AI에 가까워지고 있고, 그리고 이제 AI랑 무관한 모멘텀도 네이버는 가지고 있는데, 가령 이제 내년에 네이버가 웹툰 자회사인 네이버 웹툰 엔터테인먼트 상장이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웹툰 산업에 대한 관심도가 상대적으로 좀 줄어든 상황인데, 그 이유가 거래액이 성장하지 못해서예요. 근데 거래액이 성장을 못하는 이유는 네이버가 그 영업이익을 개선시키기 위해서 마케팅을 껐기 때문이고, 상장이 구체화되면은 마케팅도 다시 시작할 거고, 그렇게 되면은 이 웹툰 산업 자체의 관심도도 많이 올라갈 것 같아서 그렇게 되면 네이버의 웹툰 엔터테인먼트 가치가 올라가면 네이버 가치도 올라가는 거기 때문에 그런 이유로도 네이버를 선호한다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게임주 최선호주는 제가 넷마블을 말씀드리고 있는데, 크게 이제 세 가지 이유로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제일 첫 번째 이유는 넷마블이 이제 단기 차입금이 1.6조 원 정도 있어서 재무구조가 좀 안 좋은 회사였는데, 최근에 하이브 지분 보유하고 있는 거 3분의 1 정도 매각하면서 1.6조 원 중에서 이제 5천억 정도는 갚아서 1조 원 정도로 부채가 내려왔고, 회사에서 이제 추가적인 지분 매각 가능성도 있다고 얘기하고 있어서 이제 앞으로 추가적으로도 지배구조가 개선될 확률이 있고, 그리고 내년 상반기에 출시 예정인 나 혼자만 레벨업 어라이즈라는 작품이 연간 매출 2,400억 원 정도 추정하고 있어서 시장에서 예상하는 것보다 저는 매출이 잘 나올 수 있다고 생각하고, 매출이 잘 나올 수 있는 이유는 이 게임이 1월에 애니메이션이 나오고 이어서 나와요. 그러니까 애니메이션을 통해서 마케팅을 하고 나오는 게임인데, 국산 게임 중에서 이런 마케팅 방법을 사용한 게임이 없었고, 중국이나 일본에서의 과거 사례를 분석해 보면은 이렇게 애니메이션을 통해서 게임이 나오면 광고 효과가 훨씬 좋았다는 걸 알 수 있기 때문에 게임 만듦새 자체도 좋고 전략도 좋아서 흥행할 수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중국인데, 저는 넷마블의 내년 중국향 매출을 1,100억 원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이제 요게 스톤에이지라는 자사 IP를 중국 게임사에 빌려줘서 IP 로열티 매출도 발생을 하고, 7대죄나 제이앤아라처럼 자사 게임을 중국에 판호를 받아서 출시를 하는 매출을 다 합쳐서 1,100억 원 정도 되는데, 중국에서 유의미한 매출을 내는 회사가 국내에 딱 3개 있습니다. 크래프톤, 위메이드, 넷마블. 근데 넷마블은 상대적으로 그런 중국 관련 모멘텀 value를 많이 못 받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내년에 좀 매출이 찍히기 시작하면은 그런 valuation 포인트도 있다라고 생각하고, 종합해서 말씀드리면은 넷마블이 지난 7개 분기 연속으로 적자를 내서 조금 신작 모멘텀이나 중국 진출하는 모멘텀을 많이 못 받는 경향이 있었는데, 이번에 돌아오는 4분기에 7개 분기 연속 적자를 끝으로 흑자 전환을 할 걸로 예상하고, 내년에 24년도에 흑자 전환이 가능할 걸로 예상되는 만큼 체질 개선하는 한 해가 될 거여서 추천주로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AI 관련 모멘텀 설명드렸고 인터넷 게임주 추천주 설명드렸습니다. 다음번에는 더 좋은 자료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